자, 이 그림은 무슨 그림 같아요? 108번. 우로보로스와 마야는 이제 마야가 환상이라는 뜻이잖아요. 우로보로스에 둘러싸인 환상적인 감각세계의 영원한 직녀 마야다. 직녀 이제 옷자는 그 직녀 얘기죠. 그래서 이제 브라만 속담 모음에서 손상된 삽화다. 이게 이제 손상된 부분이 이제 이렇게 있다는 것이 전체 모습이 안 보이니까 손상됐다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무의식의 과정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중심 주위를 나선형으로 움직인다. 그리고 점차 가까워지고 중심의 특성은 점점 더 뚜렷해진다. 그 자체로 거의 알 수 없는 중심이 무의식의 이질적인 물질과 과정에 자석처럼 작용하여 결정 격자처럼 점차적으로 포착한다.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거미줄로 하나하나 있는 것들이 어떤 정신의 부분적인 인격들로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것들은 다 무의식적인 인격들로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이 서로 이질적이라는 거예요. 하나 똑같은 것이 없어요. 우리 안에 무의식에 있는 여러 인격들이 있는데 그 흔적들은 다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서로 협조하기도 하고 충돌하기도 하고 그 안에 뭐 그림자도 있고 여러 가지 원형들도 있고 아니면 아니면 수도 있을 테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정신적 요소들이 상호작용을 해서 점점점 더 또 중앙에 집중화되는 이제 그런 과정으로 개성화가 이루어지는 거, 이런 것들을 다 경험해야 되는 것이죠. 이런 이유로 중심은 종종 거미줄에 걸린 거미로 묘사된, 특히 의식적인 태도가 여전히 무의식적 과정에 대한 두려움에 의해 지배될 때 그렇다. 의식은 항상 무의식적인 과정에 대해서 두려워하죠. 그런 거예요. 끊임없이 스스로를 새롭게 한다는 거예요. 중심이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어쩌면 그 중심은 어디에 있는지 모르는 눈에 보이지 않는 중심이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중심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호학에서 말하면은 이제 기표와 그 기의가 고정적으로 딱 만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만날라 그러면 비끌려지고 <laughs> 만날라 그러면 비끌려지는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기호학자들이 이제 나중에 발견해낸 거죠. 음? 그런 것하고 비슷한 거죠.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종교적으로 말한다면은 신앙인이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면 삐뚤어지고 만나려고 하면 삐뚤어지고 결코 만날 수 없는 그런 관계라는 겁니다. 어쩌면. 그걸 고정화시킬 수가 없어요. 예전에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면 예전에 하나님은 이런 분이겠지 하고 만나려고 하면 어느새 그 하나님은 다른 하나님으로 바뀌어 있는 거예요. 그걸 또 새롭게 경험해야만 또 만나는 거예요. 그 새로운 하나님을. 영원히 그런 과정이 반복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끊임없이 스스로를 새롭게 하는 중심의 상징은 개인 정신의 혼돈을 통해서 꾸준하고 일관되게 밀려온다. 일종의 혼돈과 두려움과 공포를 동반하겠죠. 그리고 외로움을 동반하겠죠. 결국은 개성화 과정에서의 혼란과 두려움을 반영한다. 이 그림이 이제 그런 의미가 있다. 이제 그런 것이죠. 마야에 대해서 이제 좀 더 보충하자면, 마야는 환상 또는 망상을 의미하는 산스크리트어죠. 그래서 힌두교와 불교 철학에서 마야는 현실의 본질을 가리는 환영의 원리다. 불교에서는 어떤 현실의 세계가 다 환영에 불과하다고 그러잖아요. 라깡의 얘기예요. 라깡. 라깡이 지금 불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찌 보면 무의식의 그 원리가 의식의 원리에 그대로 반영됐고 그것은 언어에 의해서 이제 표출되는 것으로 이제 라깡은 설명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참 재밌어요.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이 얘기했던 것을 현대 심리학들이 교묘하게 현대말로 <laughs> 그렇게 바꿔놓은 거라는 것이죠. 상당히 재밌어요. 그래서 일시적이고 기만적인 영역으로 여겨지는 겉으로 보이는 세계를 투사하는 힘이다. 우리가 보는 세상은 진정한 현실이 아니라 단순한 환상에 불과하다는 생각이다. 라깡이 말하는 상징계가 그런 거죠. 어쩌면 이제 그 현실 세계를 말하지만은 진정한 현실이 아닌 거예요. 어쩌면은. 그 상징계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라깡의 어떤 정신분석 이해하기가 어려운 게 굉장히 어떤 이제 융하고 이런 점에서도 많이 만나요. 그리고 이제 불교적인 색채하고도 많이 만나고요. 그래서 이제 마야는 종종 환상의 거미줄을 짜는 여성으로 묘사된다. 그녀는 겉으로 보이는 세계를 창조하고 유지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또 세상의 어머니라고 불리기도 한다. 그러나 그녀는 또한 우리를 진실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사기꾼으로 여겨지기도 한다. 융의 이제 말로 말하면 trickster의 이제 역할하고 비슷한 거죠. 우리를 환상의 세계로 인도하면서 이제 굉장히 그 어떤 의식과 무의식의 마치 그 경계에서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사기꾼이면서도 위험에 빠뜨리면서도 늘 새로움을 경험하게 하는 그 trickster하고 비슷한 개념인 것 같아요. 환상의 세계로 인도하지. 서양 사상에서 마야의 개념은 플라톤의 그림자 영역이라는 개념과 유사하다. 융이 말하는 그림자 개념은 아니죠. 플라톤이 말하는 그림자 영역이라고 하는 것은 동굴에 비유해서 나타나죠. 사람들이 동굴 속에서 살잖아요. 그러면서 그림자만 보는 거예요, 사람들이. 실상을 보지 못해. 그러다가 이제 그 동굴에서 이제 있는 그 밖에서 비춰지는 빛을 발견해 가지고 그 빛을 쫓아가지고 밖에 나온 사람은 다시는 동굴로 들어가지 않죠. 이것이 이제 플라톤의 그 동굴의 비유예요. 그래서 일종의 그림자의 영역에 우리는 살고 있다. 어쩌면은 환상의 영역에서 실체가 아닌, 왜 실체가 아닐까? 우리가 보는 것은 실체인데 왜 실체가 아닌가? 성철 스님의 얘기를 빗대어서 얘기하자면은 성철 스님은 두 가지 얘기를 얘기했어요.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인 거예요. 산이 물이 될 수 없어요. 어때 있는 그대로를 봐라는 뜻이에요. 불가에서 제일 강조하는 것은 있는 그대로 너를 봐라. 그런 얘기를 굉장히 불가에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이 실체 같지만 실체가 아닌 인간의 마야가 투사된 그런 상황에서 판단하기 때문에 진실을 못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실을 있는 그대로의 보는 눈이 중요하다. 그래서 산은 산으로 봐야 되고 물은 물로 봐야만 된다는 거예요. 이 말을 하면서 동시에 산은 산이 아니고 물은 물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또 하신단 말이에요. 네가 보는 산은 너의 환상이 투사된 산이기 때문에 진짜 산이 아니야. 그리고 물은 물이 아니다는 얘기는 니는 물이라고 얘기하지만 진짜 물이 아니야. 네 멋대로 물로 생각하는 거야. 그 얘기입니다. 똑같은 말 가지고 해석이 달라지는 거죠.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그 말도 맞는 거고. 산은 산이 아니고 물은 물이 아니다. 네가 보는 예수는 예수가 아니야. 네가 보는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야. 그 얘기입니다. 똑같은 말로 예수는 예수를 예수되게 하라. Let God be God라는 책도 있어요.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라. 그 얘기가 산을 산이 되게 하고 물은 물이 되게 하라는 것이죠. 근데 그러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 세계는 마야가 지배하는, 환상에 지배하는 환상 속에서, 그림자 속에서 우리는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빛을 보는 게 어찌 보면 셀프의 빛인 거예요. 자기의 빛. 그 빛을 찾아가는 것이 연금술의 과정이고, 바로 이제 그 융이 지향했던, 또 어찌 보면 영지주의자들이 지향했던 이제 바로 이제 그런 것들이죠.
그림자의 영역은 관념의 영역인 참된 현실을 희미하게 모방한 것으로 간주되는 겉모습의 세계다. 그래서 이런 개념으로 라깡이 말하는 상징계를 이해하면 돼요. 그 상징계가 현실을 의미하잖아요. 이제 어쩌면 우리가 인지하는 세계관을 세 가지로 구별했잖아요. 라깡은. 상징계, 상상계, 실재계. 그래서 상징계가 현실을 의미한다지만 그 현실은 우리가 말하는 그런 실체가 있는 현실이 아니라 어쩌면은 환상이 지배하는 그런 현실인 거예요. 거의 이런 불교적인 개념하고 거의 유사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